아이고, 수고했다. 내 염소야, 수고했다.
아이고, 아이고.
수고했다, 수고했다. 세상에 새끼 이제 금방 세 마리는 <gasps> 왜 저렇게 넘어질까? 양수물이 저거 터졌다요?
응?
양수물이 저거 터졌어? 응?
그, 그래갖고 다 여기다 붙여본 게, 다 거집은 거.
어메, 그새 저 찾아가야 세상에. <gasps> 어메, 생에. 요거 여기 요 꺼내 걸렸어. 요 여기 요 꺼내 걸렸어. 세 마리 빈 것 같더라.
고생했다.
수고했다.
고생했다. 응. 가만 있어.
세상에 고생했다. 애미가 아주 엉덩이 해버렸더라요. 그새 저 찾아가라죠.
그러지. 아침에, 아, 개 쌌더라고. 그래서, 날렸는데요.
아까치도 악선 쌌 저것도 악선 쌌었어. 아볼라다가 내가 안 왔더니. 음, 수고했다. 이. 연수야, 수고했다. 수고했다. 그래, 고생했다. 고생했다. 아유, 너같이 생각났냐. 세상에. 아유, 어머, 저 버스 부르는 거.
어? <laughs>